상하자 없는 섭외, 연출 없는 대본, 여과 없는 편집, 신구라의 말말말 지금 시작합니다. 네, 신구라의 말말말. 자, 오늘은 여덟 번째 손님으로 민주당 영광군수 예비 후보 이동권 예비 후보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많이 바쁩니다. 예.
예, 가까이 보니까 좀 잘생기셨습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 소리를 뭐냐면은 요즘 우리 후보님께서 지역민들 만나면은 잘생긴 이동권이 왔다고 이러고 또 말씀하고 다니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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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이게 생소한 저쪽 이제 법성 홍농 쪽을 다니면서 이제 그 나를 어떻게 빨리 알 것, 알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아, 제가 전준리가 이 동력동자의 권색권자를 쓰는 이동권인데, 어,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하시겠으면 제 얼굴 한번 봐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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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음,
어? 제 얼굴이 좀 잘생겼잖아요. 그럼 웃어요, 사람들이.
예, 예,
그래서 다시 이 얼굴보다는 더 훨씬 잘생긴 데가 이 환한 이마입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설명을 했고, 그래서 얼굴 잘생긴 이마가 환한 사람이 이동권이다.
예, 예,
이렇게 말씀 기억을 해주시라 하고, 그러고 이동권이가 영광군수 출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설명을 계속 반복해서 드리니까 이 사람들이 어, 뇌리에 이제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동권이가 안 보이면은 왜 잘생긴 사람 안 보이냐고 이렇게 이제 물어보기도 했다는 얘기도 전해 들었습니다.
음, 음. 정치를 또 시작을 하는데요.
음, 음.
어떤 정치를 하게 된 큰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꿈이 정치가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예, 예,
꿈이었고, 어, 이런 것들이 성장 과정에서 이제 굳혀진 것이, 아, 사실은 이제 대학 총학생장, 조선대학교 총학생장 출마하는 것이, 어, 그런 어떤 꿈의 어떤 실현을 위한 출발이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지금 이 삼십 년 속에 어떤 민주당을 좀 지키셨다고 해도 맞는 말씀입니까, 이게?
맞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요, 예, 제가 좀 보면은 이제 구십오 년도 제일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제일 회 이제 도의원 선거 이 선거구에 무소속으로 좀 출마한 경험이 있고, 당시에 무조건 민주당 후보도 있었고, 또 마침 또 삼 년 후에 구십팔 년 육사 선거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보면은 무소속 이동권으로 이제 일 선거구에 이제 출마를 하셨네요.
음, 음, 음. 네. 음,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음. 네.
또 이제 그때는 이제 이쪽에 민주당의 새정치국민회의 같고요.
네.
은인달 후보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설명이 될까요?
아, 그때 상황에서는 이제 공천 경선이라든지 이런 방법이 없었고, 그리고 뭐냐면은 그 얼마든지, 어, 어, 무소속들이 법적으로 뭐 하자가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고, 사실은, 어, 제가 구십오 년도에 처음 출발을 했는데, 어, 그 전에 김인권 위원장님 선거를 구십이 년도에 치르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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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거기서 충분하게 이제 의사 전달을 했고, 어, 그랬는데 이제 공천 신청을 제가 했어요. 했는데 이런 반구 얘기가 없더라고요.
음.
저한테. 예를 들어서 공천 신청을 했으면은 면담을 한 번이라도 한다든지 아니면 불러서 뭐 어떠한 얘기라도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그 사람을 완전히 무시하는, 어, 그런 어떤 처사에 대해서 상당히 불쾌해서 더 이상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자기는 아니다.
예.
아, 판단을 해서 이제 그런 결단을 내렸고, 구십팔 년에 아, 무소속을 했던 건 뭐냐면은, 아, 구십오 년 무소속 출마를 하면서 더 이상 김인권 위원장에 대한 기대가 없어서 다시 무소속 출마를 하려고 삼 년 동안 준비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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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삼 년짜리였으니까.
예. 예. 그러면 그때는 당으로 다시 또 복당을 않고요?
근데, 음, 아, 지역, 지역당에는 복당 안 했고 도당에서 제가 활동을 했습니다.
아, 도당. 음, 음.
도당에서 활동을 했고, 음, 그러고 이제 삼 년 동안 엄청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간운이란 얘기, 어르신들이 했던 간운이란 얘기가 이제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근데 구십팔 년 선거를 한 두세 달 놔두고 그랬을까요?
예.
선거구역이 세 개에서 두 개로 딱 줄어들어.
예, 예. 그, 예, 보니까 그러네요.
그러면서, 어, 제 선거구역이 두 개로 딱 쪼개집니다.
예. 음.
아, 그래서, 어, 처음부터 저는 무소속으로 구십팔 년 선거는 무소속으로 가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뭐냐면 준비했던 과정인데, 어, 포기할 수 없어서 무소속 출마를 했습니다.
예. 이천이 년 육일삼 선거에 또 우리, 우리 후보님께서 그 육일삼 선거에 민주당 경선에 이제 칠 대 도의회 선거에 음.
네. <coughs> 네.
경선을 해요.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좀 애석하게 좀 경선에서 좀 낙선하셨죠.
낙선했죠. 예.
예. 그때 좀 제가 그때가 이천이 년 사월 이십일로 기억을 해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현장에 있었고요. 네, 저도 그만큼 많이 좀 진짜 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관심을 많이 가지셨군요.
예, 아니 그때가 지금 무너진 실내체육관에서 그때 이제 군의원, 도의원, 군수까지 음.
네, 맞, 맞습니다. 예.
어떤 공천, 그때는 체육관 투표 일명 그때 했었는데 정기호 당시 후보한테 경선에서 낙선을 하면서 그때 참 재미있었던 좀 감동받았던 대목이 뭐였냐면은 우리 이동권 후보께서 정기호 후보 당선된 경선에 승리하신 분한테 어떤 축하를 하면서 진심으로 승리를 축하드린다 하면서 깨끗이 승복을 했거든요.
예. 음, 음. 맞아요.
그때 기억하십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기억합니다.
그때 지금 그때를 좀 한번 좀 상기시킨다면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지금?
음, 저는 제가 구십오 년 이후로 정치, 지역 정치를 시작을 하면서 새로운 어떤 것들을 많이 썼어요.
예.
뭐냐면은 구십오 년도 개표 끝난 그 다음 새벽부터 저는, 어, 인사를 다녔고, 어, 감사 인사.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천이 년 이제 정기호 전 군수하고 도의원을 놓고 경선을 했는데, 저는 그럽니다. 선거라는 것은 어떤 승복할 수 있는, 음. 승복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게임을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그 뭐 어떤 규칙에 합의하고 그 속에서 경선, 그, 그 속에서 게임을 했으면은 음. 게임 결과에 대해서 승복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어쨌든 그런 신념들이 좀 통해서 이천육 년에 드디어 우리 후보님한테 어떤 세 번의 낙선 끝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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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당선이라는 큰 영광이 찾아와요.
음, 예, 예, 음,
그것은 그 원동력은 뭐였냐면은 아까 말했도록 깨끗이 어떤 승복을 했고 페어플레이 정신에 또 임했기 때문에 음. 당시 그 자민련의 조용기라는 어떤 그 막강 후보를
음,
어쨌든 물리치셨잖아요.
음,
그리고 초선에 이제 딱하니 팔 대 의원의 이제 명단에 올렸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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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동안 쭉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한 길 걸어왔고 또 어, 경선 결과에 어떤 승부, 뭐 이런 어떤 그 이미지, 뭐 동정표 이런 것이 아우러져 가지고 아마 승리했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떤 그 당시 좀 그것도 좀 맞는 표현인지 몰라도 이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점쳐질 정도로 좀 이변으로 또 어떤 뽑는 아니 아니 그 어쨌든 어떤 조용기 그 당시 이제 어떤 또 당시 현역 의원이었고 이제 어떤 자민련과 어떤 그 당시 이제 민주당 후보가 막 붙어서 좀 어떤 지역색을 좀 말해주기도 하는 대목이었죠.
음, 음, 음. 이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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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oughs> 네, 예. 네, 예.
그리고 또 이러한 상승세는 이천십 년에도 또 이어지죠.
예, 예.
그때는 이천십 년에는 어쩌면 신헌창 영광군의 의장을 본선이 아니라 그때도 좀 버겁지 않나 했는데 또 이기시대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단방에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것들이 우리 차근차근 쌓여서 그러니까 업대로 어, 선업이면 선업, 악업이면 악업 이런 것들이 쌓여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어떤 사선 아니 삼, 그 사 년 어, 의정활동 속에서 어떤 지역의 결, 결과물 아니면 활동의 어떤 인정, 지역민들로부터. 그러니까 저는 대체적으로 그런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참 부지런하다. 어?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참 일들을 많이 했다. 이런 것들도 평가가 되고, 모르겠습니다. 제, 저를 이제 모르는 많은 사람들은 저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차갑다, 뭐, 이, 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결코 차가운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응?
잘, 잘생기셨다니까요.
이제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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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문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의 이미지를 단정 지어버려서 좀 사람들이 이 거리감을 두고 생각을 하는데, 결코 그렇게 차가운 사람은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잠깐만요.
그래서, 음.
숨이 다친 게 좀 끊어가죠.
이러한 저 계속 이제 거침없는 저 초선에 성공하고 또 재선에 성공하고 드디어 또 이천십사 년 선거에도 제십 대 전남도의회 명단에 또 이름 올려놓습니다.
예, 예.
이때는 초선 때보다 재선 때보다 더 좀 버겁다는, 마찬가지로 나승만 <coughs> 또 군의 의장을 갖다가 또 잡아뜨려요.
음,
예.
네.
그것도 불과 네 표 차이로.
<laughs>
뭐 이것은 구 회 말에 아주 패색이 짙던 게임을 갖다가 구 회 말 투아웃에 완전히 뭐 투아웃, 투스트라이크, 풀카운트에 그냥 역전 말론 놈을 때리는 그런 결과물이 나왔어요.
어, 말로 홈런은 아니고, 음, 제가 그때 선거를 쭉 진-, 준비하는 과정에 느꼈던 건데 결코 초반에 제가 졌던 게임은 아닙니다.
예. 예.
어, 근데 그때 이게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형성되는 여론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예. 음.
구십오 년, 뭐 구십팔 년 쭉 오는 과정에.
예.
어, 근데 그때도 마찬가지지만은 다른 얘기가 전혀, 그 전에는 별 얘기가 다 나왔었는데, 어, 이천십 년, 아니, 어, 어, 십사, 십사 년 경선에 이제 딱 두 가지가 나와요.
예. 이천십사, 예, 예, 예. 예, 예.
이동권이 돈이 없으니 힘들 것이다.
음.
이동권이 돈이 없으니 안 될 것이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그걸 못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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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주일이 넘어가면서 한 삼, 사일 되는데 보이는 거예요, 이제.
예.
어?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음, 음, 음.
그 전에는 손만 잡아보면 안 되겠잖아요. 어?
예. 예, 예.
유권자들이 어떤 자기를. 근데 손, 요즘은 손 잡아가지고 전혀 그 사람에 대한 속내를 읽어볼 수가 없어요.
아하, 그래요? 예.
어, 어.
그럼 어디를 갖다가 <laughs> 아, 손잡고 눈빛 봐야 좀 압니까?
이제 이렇게 손을 잡으면서 눈빛을 보죠. 눈, 눈빛을 보면 이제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제가 이제 제가 느끼는 방법은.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넘어가는 것이 보이더라고.
음.
근데 아무튼 그때도 이제 밖에서는 뭐 이렇게 한 그 뭐 팔, 구십 퍼센트 좀 좋게 얘기하면 좀 심하게 얘기하면 백 퍼센트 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천운인지 아니면은 뭐 어떤 노력의 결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네. 예, 예, 예. 음. 아, 그러니까요.
네.
어쨌든 그 이제 도의원 삼선 십이 년을 하시는 동안 지역의 어떤 그 우리가 계속 염원이었던 그 숙원 과제했던 것을 하나씩 하나씩 또 풀어주기도 하시고 의원으로서 특히 이제 최근에 그 기체 터널 공사도 이제 공사가 시작됐고 뭐 화물차 공영 주차장도 등등의 많은 사업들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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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지금 이 시간, 시간 빌어서 지금 이제 도의원 십이 년의 어떤 소회가 있을 건데요.
예, 예, 예.
예.
음. 아무튼 제 나름대로 이렇게 십이 년간 의정 활동을 하면서 뭐 사람들이 인정해주든 안 해주든 나름대로 많은 어떤 흔적들을 남긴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기체터널 같은 경우도 그 대마산단 이제 엠오에이 체결로 갔을 때 도지사, 영광군수, 뭐 박찬수 도의원 이렇게 몇 명 앉아서 체결하는데 제가 처음 제안을 했어요, 그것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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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어떤 사안이 생기면은 집중을 합니다. 집중.
어? 근데 한 번 얘기를 꺼-, 건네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들어가거든요.
음.
그리고 충, 예, 충분한 어떤 논리를 가지고 또 접근을 해야, 어, 그러지요.
해낼 때까지? 음. 이게 집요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예산,
이거 물면 안 나, 안 놉니까?
아, 저는 좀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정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저기 한 건데, 맨 처음에 제가 이제 도의원 입성을 했을 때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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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서 함부로 입을 벌리면 안 된다.
예.
어, 말을 함부로 시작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이제 예.
그래서 그 얘기를 곰곰이 생각했는데 그 얘기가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처음 시작했던 것들이 오래 가거든요.
예. 음.
어?
음.
아, 그것이 자기 스타일로 그냥 굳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솔직히 육 개월 동안 말 한마디 안 하고, 어, 선배들이 이렇게 질의 답변하는 거, 그 다음에 역, 그 선배들이 뭐냐 했던 회의록, 이런 것을 쭉 읽으면서 이제 감을 익혔죠.
예. 음. 예. 음.
음. 그러고 해보니까 이렇게 쭉 보면서 느끼는 건데, 어, 이 공부가 돼 있는 의원들하고 공부가 돼 있지 않는 의원들, 그러니까 뭐냐면은 좀 여유가 있어서 보좌관을 두고 질의서를 갖고 다니는 선-, 의원들이 있잖아요.
음.
이제 이게 이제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러고 이제 지-, 질의를 하는데 이제 그 논리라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차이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질의에, 질의, 답변 속에서 질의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쭉 이렇게 해왔고, 근데 이제 하나를 잡으면 집중해서 가요.
예. <laughs> 음. 음.
집중해서.
음.
음?
걸리면 안 되겠네요.
이제 그런 이미지를 사실 저는 심어줬죠.
예. 예.
어, 그런 이미지. 그리고 계속 물어뜯는다고 해서 이것이 잘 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아, 저 의원이 뭔 얘기를 하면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또 무슨 요구를 하면은 또 쉽게, 아, 이렇게 되어지는 경험들을 좀 했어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음. 하여튼 어쨌든 그 세 번의 낙선과 세 번의 당선이 지금 말해주듯이 어찌 보면은 이제 도의원 사선도 우리 지역에서 유일한 도의원 사선도 가능했을 텐데
음.
재선을 지금 노리는 현역 군수하고 군수 자리를 놓고 붙었어요.
예, 예.
근데 다 지역의, 지역민들이 무리수다.
음.
그분이 삼선 군수에 도전한다 하면 좀 해볼 만한 싸움인데 어떤 초선에서 재선을 지금 노리는 현역 군수하고 붙은다는 것은 좀 힘든 싸움이 아니냐.
음. 물론 이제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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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저는 이천십사 년도 경선 때, 어, 국민들한테 꼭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도의원 딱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아, 삼선 약속을?
그러죠. 어, 그것이 사실은 약속이었고 그 속에 이제 묻어있는 어떤 메시지, 아, 그것은 군수 출마를 얘기했던 겁니다.
예, 예. 음.
사실은.
삼선까지만 하겠다는 어떤 지역민과 약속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좀 애석하게 이제 좀 잘 꾸준히 이제 어떤 그 레이스에 이제 정석대로 이제 밟아오다가 그리고 이제 결과는 이제 며칠 전에 사월 십사일 날 자정에 이제 전남도당 홈페이지 통해서 명단에 이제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이제 그 김준성 후보가 단수 후보로 이제 추천이 됐고, 그때 딱 명단에 빠졌을 때 좀 심정은 어땠어요?
예, 예. <coughs> 예. 어, 저도 황당했죠.
네.
어, 황당했죠. 어, 뭐냐면, 아, 전혀.
그날 발표할 거라고는 예상을 하셨습니까?
저는, 저는 진짜 뭐냐면은 제 불찰이기도 한데, 어, 적합도 조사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면은, 음, 뭐, 컷오프 시킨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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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면접 점수가 이십 점 이상 나면은 뭐, 이렇게 컷오프 시킨다.
그런, 전혀 몰랐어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혀 숙지를 못해, 전혀 숙지를 못하고, 어, 그러니까 그것이 제가 판단을 잘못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거기에 대한 어떤 저는 비중을 안 두고 오로지 경선, 오로지 경선.
음, 음, 오로지 경선.
그래서 작년 구월, 구월 말일까지 마감 지어졌던 권리당원 어떤 접수라든지 일차적으로 거기서 이제 저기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앙당에서 지침이 오십 대 오십, 권리당원 오십, 그 다음에 국민 오십, 전, 권리당원은 전수, 전수조사하는 걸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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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제 이 속에서 어떤 확신을 저는 개인적으로 가졌죠. 음?
예.
경선할 수 있는 어떤 토대.
이 어떤 경선의 이제 달인이시니까. 아이, 그래도 두 명의 그, 그 현역 군 의장을 갖다 이제 넘어뜨렸어.
달인까지는 아니고,
컷오프 결과 보고 좀 술 한 잔 생각나셨죠?
아니요, 그런 경향도 없었어요, 솔직하게.
<laughs> 아니, 술은 하시죠?
어, 어. 술은 먹죠, 내가. 어.
예, 아, 신세 한탄 하셨을 것 같은데 술 한 잔 하시면서.
아, 전혀, 전혀 그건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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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진짜 그날 저녁에, 그 다음날 아침에, 아침에 선거, 선거운동 나가서 뭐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
예, 예. 아, 그때까지도 몰랐습니까?
그 몰랐어요. 나 진짜 몰랐다.
네, 사월 십사일 아침까지도 몰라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 어떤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점 이상의 어떤 차이가 나면 컷오프 한다는 그 자체를 몰랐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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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전혀 거기에 신경 쓰지도 않고 결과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어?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뭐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다, 당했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
예, 예. 아니, 당했다 하기보다는 너무 좀 아까 말한 대로 실수죠, 실수.
음, 음. 내가 어, 음, 실수.
지금 어찌 보면은 이제 중앙당에 그 이제 이 제기를 했으면은 이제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음. 결과물이 좀 생각대로 안 나오면은 좀 앞으로의 행보도 궁금하고요. 특히 이제 궁금한 뭐냐면은 또 시간은 무조건 흘러가거든요.
네.
이천이십이 년이란 또 지방선거가 기다려요. 그럼 사 년이란 공백이 있거든요.
그게 어떤 중앙당의 어떤 결정이 생각대로 안 나왔을 때와 그, 그러고 나서 뒤따른 후폭풍이 사 년의 어떤 공백이란 말입니다. 이제 무소속이라는 말도 이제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한데요. 예.
아, 아직은 뭐냐면은 그 재심 요청 결과 이후에 대한 고민은 안 했습니다.
네. 아, 현재는요?
어, 어, 현재는 고민을 안 했고 거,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 내용은 없고, 어, 재심 요청 결과가 나오는 과정에 최선을 어, 어, 다 오늘 확인을 했는데 언제인가 기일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안 주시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그럼 언제나, 음, 기회를 안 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직은 이제 나와 봐야 좀 어떤 생각을 하시겠다는 거죠.
네.
지금 우리 지역민들한테, 뭐 유권자들한테, 나든 지역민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꼭 있을 거거든요.
어, 음, 어, 제가 국민 여러분께 특별하게 뭐 어떤 유치해서 드린다기보다는 평소의 생각들을 좀 전달 좀 하고 싶은데, 어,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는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역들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관계가 원만하게 그 진행이 되려고 하면은 상대에 대한 존중, 그 속에서 어떤 합의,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 어, 어차피 우리는 사 년에 한 번씩 선거를 하게 돼 있는데 이것은 선택된 강요입니다. 선택의 강요. 어? 근데 이것을 뭐냐면 자기 의지대로 자기를 주장할 수 없으면은 누군가에 예속되고 끌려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좀 세상을 더 넓고 깊게 볼 수 있는 노력을 각자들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중요한 것은 선거에 있어서 물론 기본적으로 어떤 돈이 필요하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다. 행정은, 행정은 돈이 운영, 돈으로 운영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결국은 중심이 돼서 어떤 성과를 끄집어낼 수 있는 사람 중심의 어떤 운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선거에서 가장 판단의 기준이 어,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어떤 그, 어, 생각, 이런 것들을 좀 꿰뚫어 볼 수 있는 각자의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자기 집안에 <laughs> 큰 살림을 혼자 이루기 힘들어서 어, 일꾼을 하나 들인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 함부로 어, 부안해동해서 다른 사람의 말에 따라서 결정하기라는 것은 쉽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신중하게 더 깊이 이렇게 살펴보고 관찰하고 해서 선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와 똑같이 어, 지역의 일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것들이 <laughs> 상당히 중심이 돼야 된다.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일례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전국 상황들을 살펴봐도 분명한 그 정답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나온 어떤 과거의 어떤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어떤 촛불의 힘으로 이게 나라냐는 어떤 물음에 답하는 어떤 결과로 어떤 문재인 정부가 탄생을 했는데, 이 과정들을 비교를 해보면은 그 답은 정확히 나온다고 봅니다. 그건 바로 사람이다.
아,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고, 우리 유권자들도 어, 어, 좀 음, 많은 생각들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국가 운영의 큰 틀은, 국가 운영의 큰 틀은 정부에서 만들지만은 가장 중요하게 모든 것들이 실현될 수 있는 것은 기초단체다. 아, 기초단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더 깊이 어, 어, 고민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기초단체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어떤 그 분배입니다. 분배. 어. 이제 정부의 큰 틀 속에서 소소한 것들을 나누는 어떤 핵심적인 역할을 지방, 어, 기초단체에서 하는데, 여기에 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보면 옛날 우스갯소리로 어, 의원들이 어, 예산의 문제에 있어서 먼저 갖다 쓴 놈이 임자라고 얘기들 많이 했는데, 요즘은, 요즘은 이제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돈이 나누어지는 이런 어떤 어, 어, 불합리한, 부정한 것들이 많이 횡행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크게 눈을 뜨고 좀 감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으로 어, 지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적임자를 어, 선택해 줬으면 좋겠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현재 어, 주류 민주당 안에서 활동하시는 지역 민주당에서 좀 외면받고 있는, 약간 쉽게 말하면 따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제가 받아요. 이건 제가 받는 느낌입니다.
저는, 저는 영원한 비주류 맞습니다. 비주류. 근데 저는 우리 영광 정치 삼십 년을 쭉 보면서 느낀 건데, 느낀 건데, 어, 적어도 어떤 자기 정치적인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지역을 운영할 만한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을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적어도 자기 소신을 가지고 사 년을 운영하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받고 책임질 수 있는, 어? 이런 사람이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주장하고 싶었던 게 바로 그건데, 이제는 기득권자들의 어떤 대리정치, 가진 자들에 의해서 지역이 움직여지는 이런 어떤 패권 정치, 이것을 좀 끝장내야, 어, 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는데, 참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어, 그것이 이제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앞으로 영광 정치판이 어디로 어떻게 굴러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또 일정 부분 보이기는 한데, 이제 그런 말씀 또 구체적으로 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어, 제 생각들이 이제 관철될 수 있는 기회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결론은, 어, 재심 요청이 이제 인용이 돼서 경선이 보장이 된다라면 그걸 한번 이제 좀 얘기하고 싶고, 근데 기각이 된다면 또 다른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이제 추후에 말씀, 어, 드리고 싶고.
어쨌든 제가 이제 지금 스물일곱 명의 중앙선관위 사이트 보니까 스물일곱 명의 후보자 중에 열일곱 명이 어찌됐든 전과 기록에 나타나 있더라고요.
예, 예.
그 중에 절반에 가까운 삼십삼 건 중에 한 열세 건 정도가 음주. 술을 좋아하시는데 없음이라고 나와 있대요.
음. 제가 조심스럽게 잘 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좀 뭐 술을 안 드시는 분들을 뭐 폄훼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또 술도 좀, 좀 잘 드시는 분들이 또 어떤 호탕한 정치도 하고 또 화끈하고 좀 이제 그런 면들도 있어요. 어쨌든 이제 정치인이 또 해서는 또 안 될 것이 또 음주운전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나는 거기에 계실 줄 알았는데 또 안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좀, 좀 진즉 좀 모셔서 이러한 좀 인터뷰를 했으면은 좀 더 좀 나았겠다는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사실은.
예. 그러니까 저도 상당히 이거를 접하고 얘기를 여러 번 들었는데 좀 고민이 많았어요.
네.
사실은 부담도 스러웠고.
네. 네, 네.
작년에 아, 어제 잠깐 얘기를 아, 이 정도면은 뭔 하겠다 어, 싶어서 한 거고.
네.
네.
그래도 오늘 이렇게 나오신 것이 그래도 후회는 안 되죠.
음.
잘 선택은 하신 것 같죠, 그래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 신구라의 말말말, 자, 여덟 번째 주인공인 이동권 민주당 영광군수 예비 후보와 좀 유익한 시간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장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오, 어디 가, 어디 가서 얘기 좀 해줘.
뭐라고요?
아, 이동권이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아, 이제 여기서 다 이제 보고 자 알아서 하겠죠, 뭐.